자, 우리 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바이오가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알테오젠 대표님의 다음 주 기술 수출 바로 나올 수 있다. 자, 이런 뉴스까지 이어지고, 그 다음에 트럼프가 다음 주에 파월을 이제는 못 믿겠다. 금리 내릴 새로운 사람 임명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폭등 상한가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을 필두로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되는 성장주인 로봇 섹터, 뉴로메카 27%, 유진로봇 18%, 휴림로봇 14% 지금 폭등 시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5시간 동안 바이오 폭등 차트 다음 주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주식 딱 베스트 4만 엄선해서 준비를 했고요. 이번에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내용은 간단하게 하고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외국인하고 기관이 미친듯이 매집하는 종목을 지금 집중적으로 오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거니까 좋아요, 구독 1초만 딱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리는지 하나만 짧게 말씀드리면은, 자, 1월 8일이니까 자, 일주일 전이었죠? 지투지바이오라고 이제 오늘도 찍을 건데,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뭐라 그랬냐, 덜 알려진 레버러지 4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내용은 파일럿 생산시설 10에서 20kg 지금 생산 가능. 그 다음에 이 당시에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기술 수출 무조건 나올 거니까 지금 모아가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보시면 이 당시 가격이 74,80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사지 말고, 자, 얼마에 사야 되냐? 7만원 지지 확인해주면은, 자, 글로 써놨죠? 종가만 지지해주면 급등할 수 있는 차트가 나왔으니까 이때 7만원 기다렸다 매수하세요. 높게 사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렇게 28%까지 오른 이후에 자, 3% 떨어졌죠. 그 다음에 6% 떨어졌죠. 그 다음에 5% 떨어지면서 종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7만원 지지, 70,800원 깔끔하게 지지를 해줬죠. 그 다음에 7만원 지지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날 3.5%, 그 다음날 4.7%, 그리고 금요일에는 장중에는 무려 18%까지 올랐고 종가로도 8.5% 올라가지고 저희가 드린 가격 그대로 사셨으면은 종가로는 15%, 장중으로는 무려 25%의 수익이 깔끔하게 났어요. 그리고 저희가 방송을 혹시 못 보셨거나 타점을 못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금요일날 우리 지투지바이오 80,700원 잡으셔요 라고 해가지고 9시 27분에 바로 드렸어요. 자, 9시 20분에 8만원에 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후 1시에 9만원 찍으면서 바로 그냥 급등 12% 수익이 나버렸다. 얼마 만에? 자, 3시간 만에. 그래서 방송 보시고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수익을 알토랑 같이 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 보시면은 댓글 있습니다. 고정 댓글 봉달 DS 이거 모르시죠? 자, 이거 클릭만 해주시면은 바로 스마트폰 누르자마자 1초 만에 입장되고요. 자, 이분들 보세요. 다음 주 폭등 상한가 종목 감사해요. 수익 봤다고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또 이분 누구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폭등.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댓글까지 달아주고 계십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공부방에 들어오셔야 이렇게 추천까지 알토란 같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스마트폰 말고 이제 PC는 가끔 오류가 난다고 해가지고 개인 번호 알려드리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지금 주말이니까 주말을 이용해서 꼭 들어오시기 바라고, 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어렵죠. 그래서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저희가 자료 올려드리는 거 공부 조금 하루에 10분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하시고, 좀 어려운 부분들은 방송을 보시면 계좌는 빵빵빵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꼭 지금 영상 이어보시기 전에 문자 먼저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네 종목 종목명 말씀드리면 우리 이제 알테오젠, 지투지바이오, 오름테라퓨틱, 셀바스 헬스케어인데, 자, 왜 이걸 선정을 했느냐. 지금 알테오젠은 모멘텀도 있지만 외국인 우위에 지금 전고점 돌파하는 차트, 그다음에 G2G도 기관들이 매우 강하게 매수하고 있고 지금 반등 추세, 그리고 오름테라퓨틱 지금 급등 이후에 조정 한번 받고 눌림목에 다시 한번 급등한 차트, 셀바스 헬스케어 최근에 FDA 추가 승인 이후에 조정하고 다시 한번 급등하는 차트, 이렇게 차트가 완성이 됐고요. 저희가 뭐 아무런 내용 없이 저희가 이거를 추천드리냐? 절대 아니죠. 자, 그래도 호재 한 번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2026년 올해 추가 호재가 지금 바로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날 대표이사가 직접 발표했습니다. 다음 주에 ALT-B4죠. 즉 피하주사 제형으로 바꾸는, 플랫폼을 바꾸는, 그래서 특허를 빅파마 입장에서는 최소 10에서 15년 연장하는 이런 기술, 여섯 번째에 이어서 일곱 번째 기술 수출 발표를 함으로써 주가가 급등하는, 그래서 이거 계약이 나올 때까지 폭등하였고 계약이 나오면 매도하시면 되겠죠, 일부. 자, 중장기는 갖고 계시면 상관없는데 단타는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G2G 뭐예요? 상장 이후에 지금 수주 계약 공시가 곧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시장에서 돌고 있고, 제가 7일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수주잔고 가동률이 올해 미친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 셀바스 헬스케어 파트너사가 지금 FDA 추가 승인을 냈어요. 그래서 계약이 가시화되고, 그다음에 셀바스 인비전 합작해서 아시아까지도 지금 매출이 확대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아시아 첫 계약 구독 매출이 나오면은 미친듯이 올라갈 수 있다. 이거는 바닥에서 완전 올라오는 거고, 오름테라퓨틱 어떻습니까? 지금 임상 진척 IND 1상 중간 데이터 공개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름테라퓨틱스도 시장에서 지금 기술 이전 얘기가 나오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제가 단순하게 차트하고 수급만 본 게 아니라 이런 호재가 앞으로 나올 호재가 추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 선별을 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은 자, 지금 최근에 강한 반등과 외국인이 지금 5일 연속 매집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외국인이 9일부터 15일까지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다. 9일만 지금 13만 9천 주 매수하고 있고, 핵심은 외국인 매수성이 지금 연속성 추가적으로 이어질 건지 보면 되고요.
차트 보면은 차트적으로도 지금 굉장히 좋은 차트죠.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계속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죠. 왜냐하면 추가 기술수출 안 나와가지고 뭐 실망 매물도 일부 나오고 소송도 걸렸는데, 중요한 건 이 박스권 하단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에너지가 충분히 모아졌고, 금요일날 장대양봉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인 51만 원을 시원하게 돌파 안착해줬기 때문에 51만 원 어떻게 보면 되냐면 지지 확인만 하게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월요일날 최소 10%에서 20% 폭등할 수가 있다. 자, 그럼 타점을 얼마 잡으면 돼요? 51만 원 전후 잡으면 되고, 손절도 이 정도 잡으면 매우 매우 편하겠죠. 자, 그래서 알테오젠은 이 공부방에 이렇게 16일이죠. 아침 8시 31분에 뭐라고 올려드렸냐. 키트루다 전력 없다. 알테오젠 로열티 잭팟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이제 폭등한 건데 빅딜 예고하는 알테오젠 조단위 규모의 다음 주 그냥 빠르면은 다음 주에 바로 그냥 발표하겠다. 지금 직접 이렇게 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취임 선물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밍이 좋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알테오젠을 16일 날 오후 1시 14분에 자 이제 51만 1,500원 지금 9% 급등하고 있는데, 자 에너지가 이제 상방으로 모이기 때문에 지금 늦더라도 꼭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해가지고 51만 원에 저희가 또 매수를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보이시죠? 인생을 바꿀 종목 알테오젠 땅땅땅. 그래서 이렇게 공부방에 입장하시면 저희가 타점까지도 아름답고 편하게 드리니까 그래서 공부방 들어오시라고 하는 거고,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 51만 원만 지지해주면 빵빵빵 올라갈 수가 있다. 저희 공부방에도 차트를 이렇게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것도 저희가 최근에 드렸던 지투지 바이오예요. 자, 이거는 14일부터 기관이 미친 듯한 매수 10만 5천 주, 외국인도 6만 2천 주, 기관도 5만 3천 주로 지금 매수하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바로 생산 라인이 가동이 돼서 이런 뉴스, 매출 뉴스가 나오게 되고, 바이오는 적자가 심한데 알토란 같은 소식이죠. 그리고 기술 수출 이 부분들이 저희가 있었기 때문에 미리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자 이거는 보시면은 저희가 추천드린 이후에 급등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살짝 눌렸는데 어때요? 바닥에서 마이너스 12% 내려갔잖아요 이때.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보통 이렇게 종가로 끝나고 내려가는데 아니에요. 얘는 오히려 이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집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이제 말아 올리는, 자, 이런 상황이 나왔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또 보면은 세력들이 어떻게 올려놨냐? 딱 진짜 기가 막히게 이 83,000원 라인 전고점을 딱 주차를 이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얘는 얼마를 잡으면 되냐면 82,500원, 얘는 답이 나와 있어요. 다음 주에 얘는 이제 82,500원을 안착을 만약에 해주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때도 폭등 나왔고 이때도 폭등 나왔거든요. 지금 폭등을 향한 지금 전조현상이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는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 보시면 이때도 28% 거의 뭐 상한가 같잖아요. 지금 회사는 뭐 확정된 바 없다고 뭐 나오긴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얘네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걸 저희가 다 알고 있거든요. 바보도 아니고. 그래서 이때도 상한가 같잖아요. 25. 자 이때도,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82,500원을 이거 만약에 이제 이탈하면 한번 내렸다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다시 한번 7만원 방송에서 타점 잡은 것처럼 타점을 잡아드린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지지만 사시고 지지 않으면 기다렸다 사셔라. 기다리는 것도 실력입니다. 그 주식이에요. 매수만 매매가 아닙니다. 기다리는 것도 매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지투지바이오 마찬가지로 이번 주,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만 추천드린 게 아니라 상장 8월 14일 날 했거든요. 자, 4번 드렸어요. 4번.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자, 이 당시가 지금 유증해가지고 그 무상증자 해가지고 주식이 이제 3배가 늘어나가지고 4배가 됐으니까 나누기 4 하면 얼마입니까? 22,500원에 드렸습니다. 지금 8만원이니까 얼마입니까? 4배 수익 났죠. 저희가 계속 추천드리는, 한두 번 추천드린 것도 아니에요. 지투지바이오는 계속 추천드리고 추천드리고, 자, 그런 주식이니까 저희가 다시 한번 타점을 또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아시죠? 바이오는 장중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하다는 거. 자, 봉달아 옛날 거 보여주지 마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아니, 아까 전에 또 시작할 때 보여드렸으니까 금요일날 16일날도 87,700원 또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타점 다 잡아드리니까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보내주시면 어떻게 해요? 예, 들어올 수가 있다. 근데 돈 받냐고 유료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보시면 무료 강의방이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825 지지하면 급등 나온다. 자, 요것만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름테라퓨틱 얘도 이제 최근에 신고가가 나왔다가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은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바이오를. 자, 외국인 입장에서는 본국의 금리가 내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환율까지 내려가니까 양방으로 지금 기회가 온 거라서 지금 바이오를 계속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임상 결과, 그 다음에 기술 수출 호재가 한 개도 아니고 뭡니까? 두 개나 있으니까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죠. 그래서 기술 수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자, 이제 오름 테라퓨틱도 시원한 놈이에요. 지금 6월 달에 15,000원짜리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조정은 받을 수밖에 없고, 얘는 가격을 명확하게 얘가 차트가 말해주고 있죠. 얼마인가요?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네 번이나 지지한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11만 원이잖아요. 자, 요거를 지지를 해주면 당연히 폭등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지지 확인. 자, 쉽죠? 자, 손절 어떻게 하나요? 손절가 11만 원 잡아버리면 되잖아요. 타점이 손절가면 마이너스 0. 뭐 한 5% 아닙니까? 먹을 때는 30%씩 먹고 손실 날 때는 0.5%씩 손실 나면은 얼마나 알토란입니까? 그죠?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오름테라퓨틱 저희가 자, 이렇게 뭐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19일도 이렇게 오름테라퓨틱 1450억 규모의 투자 유치를 또 했다. DAC 오름테라퓨틱이 세계 최초로 하는 이제 플랫폼이죠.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저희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름테라퓨틱 또 뭡니까? 프레이저, J&J 뭐예요? 존슨앤존슨과 퇴행성 신경질환 공동개발 오름테라퓨틱 수혜다. 자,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편하게 수익을 드리는 거고, 최근에 추천한 게 이제 18일이에요. 이때 이제 9만원대. 그래서 9만원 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바로 14만 5천원 갔으니까 단기로 그냥 진짜 급등 60% 시세가 나왔죠. 봉달아 진짜냐? 진짜죠. 12월 18일 어떻습니까? 바이오 시그니처 오름테라퓨틱 이렇게 18일 날 추천 9만원대 드렸고 또 18일만 드린 것도 아니에요. 또 드렸어요 저희가. 자, 이렇게 보시면 12월 2일 날도 6만원대 추천드렸어요. 14만원 갔으니까 이때 사신 분들은 뭐 거의 3배 수익 받네. 자, 이렇게 아예 저희가 동글뱅이 쳐가면서 동그라미 쳐가면서 이렇게 타점마다 드렸다. 8월 달에는 얼마예요? 2만원대. 야, 2만원에 사서 14만원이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팔았어도 최소한 6배는 먹었네요. 그죠? 자, 이렇게 저희가 한두 번이 아니라 오름테라퓨틱 저희가 계속 추천을 드리고 있다. 왜냐면 저희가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름테라퓨틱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실 분들, 이게 원래 급등주예요. 봉달이 개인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 보내주시면 된다. DAC 세계 최고 기술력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만간 또 뉴스가 나오면 폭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차트가 이쁜 셀바스헬스케어. 자, 보시면은 5거래일 연속 외국인 매수가 최근에 들어왔고 지금 핵심이죠. 1월 달에 들어와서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시 한번 지금 재매수가 확인이 됐다. 자, 그럼 뭐예요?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조건이 나온 거죠. 자, 셀바스헬스케어 차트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이쁩니까? 자, 이놈은 그냥 매집을 이렇게 대놓고 티나게 하나? 우리 주식 경험에 다른 건 다 속여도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 우리가 남편이 바람핀 걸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다 이제 낌새가 있잖아요. 여자 향수 냄새가 난다든지 카드값이 이상하게 많이 나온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을 1년 동안 횡보하면서 세력들은 어떤 작업을 했다? 마지막에 자, 이때 매집을 1차로 해놓고 어떤 작업을 합니까? 자, 주가가 왜 내릴까요? 아무 의미도 없는 건데 개미를 일단은 다 떨어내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내리는 거고, 그 다음에 FDA 승인 나면서 바닥에서 거래가 지금 보세요. 계속 증가하고 있죠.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그럼 뭐예요? 누군가는 산다는 거죠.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요? 이거를 매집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추세가 상승으로 22선 타고 쫙 올라가고 있으면서 바닥을 지금 확실하게 지지해주는 라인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얘네도 타점은 어렵지 않아요. 종가 기준 얼마로 보면 되냐? 두 가지로 보면 되는데 1차 매수, 2차 매수로 보면 돼요. 나는 바로 단타로 10% 20% 수익 내고 팔겠다. 1차 6,000원 보면 돼요. 6,000원 지지하면 들어가면 됩니다. 나는 좀 모아가겠다. 이거 어차피 한 번은 슈팅 나온다. 천천히 난 모아가겠다. 5,750원을 보시면 됩니다. 자, 손절가는 5,750원이에요. 그러면 나는 사자마자 바로 수익 나면 6,000원에 딱 지지되는 거 보면 되고, 아, 나는 조금 이거 괜찮은 것 같다. 차트가 계속 우상향을 하니까 한 번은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차트다. 5,750원 전후에 모으고 손절가도 이때 잡으면 아주 그냥 시몬스 침대처럼 편안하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나는 차트가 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초보분들은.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셀바스헬스케어 처음 찍어드린 게 아니라 9일날 이렇게 FDA 추가 승인 난 거 말씀을 자 1시에 드렸고, 이때 FDA 승인 나기 전에 보세요. 12시 23분에 수익 해가지고 이때도 단타로 저희가 한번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9일날 보시죠. 9일날 보이시면은 지금 7,000원까지 한번, 이때 얼마 안 오른 것 같아도 자, 이게 왜 세력주냐면은 급등해버려요. 자, 18% 올라버리잖아요. 그냥 바람만 불면 10%씩 올라옵니다. 자, 이때도 몇 프로 올랐습니까? 27% 올라버리죠. 자, 이때도 어떻습니까? 상한가 가버리잖아요. 자, 이런 종목을 뭐라 그래요? 끼가 있는 종목이다. 사람으로 치면은 이게 막 남자 여자 홀린다 그러잖아요. 이 홀리는 종목이 홀리는 종목. 가면은 그냥 25%야 가면은. 그러니까 다시 한번 타점 잡아서 먹기가 좋다. 근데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 뭐예요? 저희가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부방에서 그러니까 방송 보시고 사셔도 되는데 늦잖아요. 그리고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뭐 무료 강의방인데 뭐 부담 하나도 없죠. 그래서 같이 하실 분들 봉달이 개인 번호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4만 딱 넣어주시면 바로 저희가 수익을 봉다리채 요렇게로 안겨드리니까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차트나 이런 것들 봐도 지금 이쁜 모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음 주 또 바이오 폭등 나오니까 다음 주에 또 좋은 소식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